고름이 살이 되지는 않잖아요. 환부입니다, 장동혁은. 보수를 망치려고 한 사람 같아요. 그러니까 그 사람을 드러내야죠. 그 사람을 빼내야 합니다. 그래서 몰아내든 사퇴시키든 해가지고 장동혁을 일단 몰아내고 난 다음에 보다 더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사람이 국민의힘을 이끌어 나가야 한다. 당의 주류 세력인 언더친윤 이 사람들이 이제 장동혁을 당대표 취급을 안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지난 화요일에 있었던 것처럼 장동혁은 이재명 정권 나빠, 이씨 뭐 비상계엄 이거 의회 폭거를 막으려고 했던 거야 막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송언석은 죄송합니다, 잘못했습니다, 사과드립니다 이렇게 했잖아요. 송언석은 언더찐윤의 핵심적인 사람이에요. 거기서 장동혁과 역할 분담이 아니라 다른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다는 것은 언더찐윤에서도 야, 장동혁 저거 안 되겠는데? 이런 판단을 내리고 있는 것 같아요. 그 판단은 두 가지 이유 같아요. 하나는 우리말을 잘 안 들어. 그리고 선을 넘은 것 같아. 저렇게 윤석열과 같은 발언을 할 수가 있나? 그런 생각이 하나가 있는 것 같고, 장동혁이 계속 저러면은 내년 지방선거 우리가 망할 수가 있겠네. 아주 그냥 거의 싹쓸이 당할 수 있겠네. 지방선거에 대한 위기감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장동혁을 드러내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는 논의가 시작됐다라고 저는 파악하고 있어요.
자,